배고파요? 오늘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. 맛있게 먹어보자. 이거는 버섯이랑 가지. 네, 있다. 버섯이랑 가지. 여기 있잖아. 앞에 있는데요? 왜 우시는 거죠? 그다음에 닭고기랑 밥이랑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알지. 아이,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알지? 우와, 이제 파프리카 한번 먹어볼까? 파프리카랑 밥이랑 엄마가 어제 파프리카 빨간 거랑 노란 거 섞었어. 우와, 진짜 잘 먹는다. 아, 옳지. 반찬도 먹어볼까? 옳지. 파프리카를 한 번 더 먹어볼까? 옳지. 엄마, 맘마 맛있어? 맛있어? 있다, 있다. 에이구, 맛있다. 가지랑 새송이 버섯이랑도 먹어볼까? 우와. 야, 잘 먹으니까 너무 좋아. 너무너무 좋잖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. 혼자서도 잘 노네요. 엄마는 이제 이유식 만들고 있었어. 응? 왜 짜증을 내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? 걔는 세균? 옳지?
좀 이상해? 숙주는 좀 처음 먹어봐서 이상하지? 그럴 수 있어. 이재야, 맛있어? 엄마가 해준 거 맛있어? 얌. 이제 냠. 냠냠냠. 좀 기다려? 냠.
숙주 잘 먹어?
응.
음, 음,
처음에 숙주 만져봤는데 인상 좀 썼긴 했는데 좀 먹네.
음, 음. 약간 비릿할 것 같은데.
응. 아이고, 아이고. 왜 빼게? 자.
천천히 먹어. 물도 먹고. 물 좋다. 물 아직 한 번도 안 먹었어?
응. 원래 두부 때문에 줄까 하다가 이게 반찬들이 물이 많아가지고
응. 두부? 두부 때문에?
두부가 퍽퍽하잖아.
두부 없는데?
아, 닭고기인가 이거?
<laughs> 닭고기.
밥 달라고 징징댄 거다 이거.
정말 오, 고무적인 현상. 좋아요. 이런 거라면 대찬성입니다.
아, 이제야.
음.
에?
천천히 먹어.
응? 내 기분이 좋아? 이제야?
확실히 주변에 관심 많지.
뱅글뱅글 계속 돌아.
응, 맞아. 너 뒤에 보더라.
이제야? 이제야? 이제 하이파이. 누가 밥 먹다 뒤에 보십니까? 일로 보세요. 자,
어, 많이 먹었네. 오늘 170인가 했는데 많이 했는데 오늘.
네가 그 말해서 이제 안 먹는다.
오빠 약간 뻑뻑하면 좀 섞어 물 있는 걸.
어, 그렇게 하고 있어.
어. 밥에 이제 먹어봐. 손등에 묻히고 이따 먹으려고?
이제야.
아빠, 아빠 저 안 먹는다니까요. 참 이런 표정이다. 뭘 자꾸 줄라 그래요. 애가 진짜 날씬하니까 저렇게 돌아간다, 그치? 다리만 저 뺄 줄 알면 저거.
큰일 나, 그러면.
음.
이제야.
이제 진짜 이거 해놔야 되겠다. 하네스.
똑똑똑.
물 한번 먹어. 물 한번 먹으세요. 물, 물. 진짜 먹기 싫으면 물도 안 먹더라.
자, 물신공 한번 갑니다. 한번 먹었습니다.
근데 진짜 하루에 이제 이유식으로 인해서 냄비를 한두 번씩은 쓰게 되는 것 같아.
음.
그리고 큐브도 만들어야 되는데 베이스를 3일치밖에 안 하니까.
음.
어우, 난리 났다.
거기, 있지. 상도 같이 닦아야 될 걸?
응. 촉감놀이 아니야? 왠지?
그럴 수 있지. 근데 이제 정도면 심한 건 아니더라. 머리에 묻힌 애들도 있어. 머리 감긴 것처럼.
지금 그거랑 똑같아. 지금 난리 났어.
뭐야? 낚아챘어? 주던 거를?
어, 숟가락을 탁 쳐가지고.
또 놀게 내비두던지.
음, 그래도,
저게 의자랑 의자에 껴놓은 그 천 거기에도 엄청 묻었을 거야, 아마 그동안에.
응, 음, 음,
그냥 바꿔. 저번에는 발받침 쪽 애 발 닿는 부분에 뭐 묻어있길래 아 지금 흘린 거보다 하고 했는데 안 닦여.
음.
봤더니 막 굳은 거였어. 지금 손 이따 닦을게.
아, 난리 났어. 그래도 한 두 숟가락 더 먹더라고.
응, 응, 괜찮아.
그래서 세 번째 숟가락 딱 주는데, 응.
그냥 씻어주면 되지.
이제야 먹게 먹고 해 먹고. 알았어, 자, 그럼 물 마셔.
그냥 한번 줘봐. 지가 먹나. 손으로 쥐게 해줘봐, 오빠.
여기 여기. 손잡이 잡아야지. 네가 주라고 한 결과야 이게.
괜찮아, 닦으면 되지. 옷 갈아입고. 저 거의 안 새는데 푸시를 눌렀나?
그런 것 같아. 이제야 밥 먹을래? 너 보면서 왜 맨날 안 보는 척 하는 거야? 난 그게 이해가 안 돼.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거?
어떡해. 근데 막 자기 먹고 싶은 거 앞에 갖다 대면 먹잖아. 안 보이는 척하기. 아빠 이거 뭐예요?
우리야,
아빠 이거 왜 빨래를 애기 여기다 가져놨어?
그거 안 쓰잖아 거기.
불쾌해.